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찾으셨으면 아멘. 더 크게 아멘. 함께 읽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하세요. 한 번 더 인사하자. 한 해 동안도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앞으로 당신은 잘 될 겁니다. 확실히 잘 될 겁니다. 한 번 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예, 우리 그 페리컨 그 영상 잠깐만 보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한 일 분만 보겠습니다.
꽁냥백과입니다. 과거에 인터넷을 뜨겁게 달궈서 논란이 되었던 사진이 있습니다. 이 사진 속에서 나오는 조류는 바로 펠리컨이라고 불리는 조류로서, 펠리컨이 그냥 보기에는 입을 벌리고 쉬고 있는 것 같지만 갑자기 거대한 부리 밖으로 뭔가 기괴하고 신기한 척추뼈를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조사하던 과정에서 과연 이것이 어떤 현상일까 궁금했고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추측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펠리컨이 더울 때 체온을 식히기 위해서 입 밖으로 척추를 꺼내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일부에서는 이것이 단순하게 사람들이 졸려서 하는 하품처럼 펠리컨들도 하품을 하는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연 이 둘 중에서 사실은 어떤 걸까요? 그리고 펠리컨은 모성애가 대단해서 새끼를 낳고 먹이가 정말 없을 때 자신의 가슴을 쪼아서 상처를 내고 그 상처에서 흐르는 피를 굶주린 새끼에게 먹인다고 하는데, 이러한 행동과 이야기는 과연 사실일까요?
아, 여기까지만 볼게요.
오늘은 이 펠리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예, 조류 중에 모성애가 가장 강한 것은 페리컨이라고 말합니다. 페리컨은 새끼들에게 줄 먹이가 없으면 자신의 가슴살을 뜯어 먹이고, 또 지금 방금 본 것처럼 병에 걸리면 예, 죽어가는 새끼에게 자신의 핏줄을 터뜨려서 그 입에 넣어준다고 말합니다. 이 어미 페리컨은 자신이 죽어가면서도 새끼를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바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서양인들은 이 페리컨을 사랑과 희생의 상징으로 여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모두 짊어지시고 대신 피 흘린 페리컨 같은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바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와 허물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단번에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은 바로 십이월 이십오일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을 기념하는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들레헴의 목자들이 밤에 양을 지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이 환하게 밝아지면서 천사가 나타납니다. 아, 이것을 본 목자들은 무서워 떨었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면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안이라, 평화라, 평화로다 하니라. 그러면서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의 탄생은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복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 첫째로 사람은 누구나 기쁨의 좋은 소식을 기다립니다. 우리 모두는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을 기다려요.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많은 소식들을 우리가 전해 듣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소식보다는 어둡고 슬픈 소식들이 많이 들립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그 영향은 모든 나라에서 지금 겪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태원 압사 사고로 인해서 백오십팔 명이 죽었어요. 예, 우리 모두에게 아픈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쁨의 좋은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고통과 아픔을 주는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평범한 소식도 소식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사고 사건들, 스트레스를 받고 절망하거나 분노하게 되는 힘든 소식들이 들려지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좋은 소식들, 행복한 소식, 치료와 회복의 소식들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창세기 사십육 장에 보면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라헬을 통하여 낳은 첫째 아들은 요셉입니다. 근데 요셉이 어느 날 짐승에 찢겨 죽였다, 죽음을 당했다라고 야곱이 듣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들이 죽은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 이십이 년 만에 죽었다고 알았던 요셉을, 요셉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요셉이 당시에 가장 강한 나라, 가장 큰 나라, 애굽의 총리로 있다는 소식을 야곱이 듣게 됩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이 소식은 얼마나 야곱에게 있어서 큰 기쁨의 소식이었습니까? 이십이 년 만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죽은 줄만 알았던 그 야, 요셉을 만납니다. 이때에 흉년 이 년째가 되고 앞으로 흉년 오 년이 남았는데 가나안 땅이 흉년이 일어나서 야곱의 가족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으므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칠 년 흉년을 대비해서 곳곳마다 창고에다가 곡식들을 저장해놔서 애굽에는 곡식이 풍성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예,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이 그곳에 가서 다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야곱에게 있어서는 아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이 소식, 그리고 아들을 만난 것이 기쁨의 소식인 줄로 압니다. 누가복음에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 탕자의 비유를 여러분이 많이 들어서 아는데, 예, 어떤 사람에게 아들 둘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망난입니다. 그야말로 탕자입니다. 날마다 아버지에게 쫄라요. 내게 돌아올 분깃을 달라고, 내 몫을 달라고. 장가 당간 놈이 재산을 달라니까 주려고 하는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도 못 채니까 결국은 재산을 떼어줘요. 근데 이 탕자는 그걸 팔아가지고 먼 나라로 갑니다. 먼 나라로 갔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하고 멀리 갔다는 거예요. 예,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가 찾을 수 없는 먼 나라로 가요. 갈 때는 그랬겠죠. 아버지, 내가 이걸 가져가서 부자 돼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아버지 모실게요. 뭐 그리고 갔겠죠. 그런데 먼 나라 가가지고 기생집에 출입하면서 다 날립니다. 예, 그리고 일 좀 해보려고 하니까 기근이 들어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결국은 돼지 키우는 집에 가도 돼지 쥐엄 열매를 먹는데 그거마저도 주인이 안 줍니다. 그래서 그때 깨달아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구나. 그래가지고 거지가 돼가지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버지. 그러나 하루하루 날마다 그 아들을 기다렸습니다. 동구 밖에서 아들이 살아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던 어느 날 저 거지가 하나 걸어오는데 아버지는 그, 아, 그, 아, 그 사람이 자기 아들인 줄을 알아봐요. 그래서 아버지인 것 같습니다.
거지가 돼서 머리는 산발을 하고 옷은 다 찢기고, 예, 그리고 얼굴은 시커먼 그 사람을 자기 아들인지 알아보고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안아요. 그리고 종들을 불러가지고 목욕을 시키게 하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립니다. 이 탕자의 아버지, 죽은 줄만 알았던 이 아들이 돌아온 것이 이 아버지에게는 기쁨이었습니다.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기쁨의 소식, 좋은 소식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 교회 안에도 좋은 소식이 있죠. 올해 고삼 학생들 다섯 명이 시험을 봤습니다. 다 합격을 했습니다. 뭐 서울대, 뭐 법대 이런 데 들어간 건 아니지만, 음, 뭐 의대를 갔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본인이 원했던 대학에 들어갔으니 본인에게 여러분 기쁨의 소식이고, 가족에게도 기쁨의 소식이고, 우리에게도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고영희 장로님 앞에 앉아 계시는데, 강주장 권사님 올해 유월 달인가 아들이 결혼했습니다. 은석이가. 노총각 언제나 장가가나 해마다 기도 제목이 은석이 장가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드디어 유월 달에 장가를 갔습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는 아니, 아니겠지만 얼마나 며느리가 착하고 잘하는지, 예, 며느리 이야기 끝나면, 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자랑을 합니다. 정말 우리가 들어도 너무너무 귀한 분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 힘든 일을 해도 얼굴에 빛이 나는 것은 올해 마음에 드는 기도했던 그런 며느리를 얻었기 때문인 줄 압니다. 가족에게만, 우리 장로님에게만 좋은 소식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좋은 소식인 줄로 압니다. 우리에게 어떤 집사님이 몇 번의 유산을 했다 그래요. 아기가 갖기 참 힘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임신해서 아들을 임신해가지고 육 개월이 됐습니다. 우리 강영아 집사님이 지금 임신한 지 육 개월 됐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강명수 집사님, 우리 신순옥 집사님 큰아들도 좋은 회사를 다니고 좋은 곳에 다니고 둘째 아들이 올해 좋은 회사 대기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모두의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기도회를 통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병을 고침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청년 가운데는 안산에 카페를 개업한 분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쁨의 소식만 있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우리 권춘환 권찰님은 지금 무릎 수술하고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어제 그저께 전화를 해보니까 당뇨가 있어가지고 잘 치료가 안 된다 그래요. 이와 같은 소식, 우리에게 있어서 결코 기쁨의 소식은 아닙니다. 예, 힘들고 어려운 소식도 듣게 돼요. 그러나 우리 삶 속에서 평범한 소식이 있다는 거죠. 우리 성도님 가운데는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코로나를 겪으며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사업장 문 닫지 않고 또 직장생활 다니는 사람들 회사에서 잘리지 아니하고 직장생활 잘 하고 있다고 하는 그저 평범한 소식.
어렵고 힘든 가운데 사업을 문을 닫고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그래서 거리에 내앉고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죠. 평범한 소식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평범한 소식도 들려집니다. 지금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삼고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요. 이런 삶 속에서 우리 기독교 성도들 굶지 않고 거리에 내몰리지 않고 따뜻한 방에서 따뜻한 밥을 먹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 소식들, 어찌 보면 우리가 평범한 소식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앞으로 더 어려움들이 있다고 하지만 분명 확실한 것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결코 굶게 하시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나간다면 결코 우리의 삶 가운데에 평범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행복한 그런 우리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것이라고 우리는 모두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목자들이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해요. 그저 우리의 평범한 소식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탄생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쁘고 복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이 소식은 전 세계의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뉴스를 봐서 알겠지만 전쟁을 치르는 러시아에도 전쟁을 치르는 우크라이나에도 여러분 캐롤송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나라 모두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왜, 왜 예수님의 탄생이 온 백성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왜 전쟁하는 그 나라까지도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왜 기쁨의 소, 좋은 소식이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은 피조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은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든 걸작품 아담과 하와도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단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가지고 결국은 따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인간이 범죄했습니다. 타락한 후에는 상황들이 완전히 크게 달라졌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생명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이후에 인간의 본성이 타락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이나 의를 행하지 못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나니. 여러분이 모든 인간의 죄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우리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한 것이 항상 악할 뿐이라고.
여러분, 이 땅에 나는 의인이라고 장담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 믿기 전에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아담 첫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전가돼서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인이고 선을 행할 줄 모릅니다. 결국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못, 이루지 못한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니, 예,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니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의 죄인은 언젠가 죽으면 영원한 형벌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줄 압니다. 마침내 인간의 죄는 전쟁, 재난, 곤고, 질병, 사망 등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행복을 잃어버렸습니다. 평화를 잃어버렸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잃어버린 행복을 찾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씁니다. 돈을 많이 모으면 행복하겠지. 인기를 누리면 행복하겠지. 권세를 가지면 행복하겠지. 그런데 그럴까요? 돈을 많이 가지면 행복할까요? 권세를 가지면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행복, 평화, 기쁨, 소망, 영생을 되찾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 예수님의 탄생이야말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압니다. 본문의 온 백성에게, 모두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류가 멸망의 자리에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사단 권세는 결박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 받아요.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어요. 나를 믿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 믿으면 심판을 면합니다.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어요. 예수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모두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평화를 누리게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축복은 평화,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평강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평화로다. 아담의 범죄로 죄 아래 살아가는 인간은 두려움 자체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이 땅의 죄인들의 삶 가운데 항상 두려움이 있습니다.
예, 늘 불안한 삶을 살아가요. 여러분, 정신과를 찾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 그래요. 우울증 환자들이 점점 늘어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울증 환자들이 돈이 없어서 우울증에 걸립니까? 집이 없어서 우울증에 걸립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우울증에 걸립니까? 아니에요. 원인은 죄입니다. 단 한 가지 이유, 예수 없기 때문에 평화를 누리지 못합니다. 이 길을 극복한 것은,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본 원인의 원인은 죄 문제입니다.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만나야 우울증도 치료돼요. 두려움이 떠나가요. 근심 걱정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께로 나와야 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의 죄로부터 자유를, 자유를 얻기를 원한다면 예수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삶 속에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 오늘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가 없다면 오늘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는 길은 오직 예수의 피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해도 아담의 범죄로 죽음이 선고된 사람에게 어떻게 여러분 평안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사업을 잘해서 대성공을 해서 부자가 되면 행복할까요? 성탄절이하고 자선냄비에 땡그랑 여러분 거기에다 구제를 합니다. 성탄절을, 성탄절을 맞이해서 또 연말을 맞이해서 돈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트럭에다가 라면을 싣고 쌀을 싣고 그리고 여러분 고을에 가서 여러분요 구제를 합니다. 선한 일 합니다. 여러분 그 선한 일 한 번 했다고 여러분 인간의 죄가 해결됩니까? 선한 일 했다고 여러분 그 안에 죄가 여러분 해결됩니까? 여러분 선한 일 한 번 했다고 여러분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참되는 평화를 누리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를 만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야 합니다. 죄 용서 없이는 한시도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아무도 그 무엇도 우리 죽음에서 자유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건 이 땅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십니다. 예수 안에 죽음의 권세가 물러갑니다. 사망 권세가 떠나갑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오십칠 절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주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죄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셨어요. 예수 믿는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추방당한 인생, 다시 여러분 행복을 찾게 찾아주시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안에 에덴의 행복과 기쁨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의 탄생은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성탄절기를 맞이해서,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회개하고 진심으로 영접하고 남은 생에는 정말 참 자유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자유, 행복, 평화, 기쁨, 소망, 영생이 보장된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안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영생이 주어졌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에 아무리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천국을 소망하는 인생이라면 이 땅에 반드시 삶 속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누리는 기쁨, 행복, 자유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날 동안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